현대 전장의 game changer. 엄청난 속도로 목표를 타격하는 극초음속 무기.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극초음속 무기 top 10을 소개합니다. 10위 미국 HAWG. 미국이 개발 중인 극초음속 공대지 미사일. 스크램제트 엔진을 사용해 마하 5 이상의 속도로 비행합니다. 9위 인도와 러시아의 브라모스2. 인도와 러시아의 차세대 극초음속 미사일. 마하 7에서 8의 속도로 적 함선을 순식간에 격침할 수 있습니다. 8위 중국의 DFGF. 중국이 개발한 극초음속 활공체 HGV. 마하 5에서 10의 속도로 움직이며 방공망을 돌파할 수 있습니다. 7위 중국의 둥펑17. 세계 최초로 실전 배치된 극초음속 미사일. 탄도미사일과 활공체를 결합해 마하 12 속도로 비행합니다. 6위 러시아의 KH-47M2 킨잘. 러시아가 공중발사용으로 개발한 극초음속 미사일. 미그 31에서 발사되며 마하 10의 속도로 목표를 타격합니다. 5위 미국의 AGM-183 Arrow. 미국이 개발한 공중발사형 극초음속 무기. 마하 20에 가까운 속도로 이동하며 요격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4위 러시아의 3M22 지르콘. 세계 최초의 실전 배치된 극초음속 대함 미사일. 마하 8의 속도로 날아가 적 함선을 단숨에 파괴할 수 있습니다. 3위 미국의 HGV. 미국이 개발 중인 차세대 극초음속 활공체. 대기권을 활공하며 탄도미사일보다 높은 기동성을 가집니다. 2위 중국의 둥펑 41. 중국이 개발한 ICBM 대륙간 탄도미사일로 마하 25 이상의 속도를 자랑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른 미사일 중 하나죠. 1위 러시아의 아방가르드. 러시아의 극초음속 활공체로 마하 20 이상의 속도로 대기권을 넘나들며 요격이 거의 불가능한 무기입니다. 이 극초음속 무기들은 전장의 판도를 바꾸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강력하다고 생각하는 무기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